개념이구나. 그렇게 어렵지 않구나. 행복하다라는 게 정말 와, 뭐 십 년을 이렇게 빌어야만이 행복이 찾아올 거라고 우리가 착각했는데 이제 안 빌어도 되네? 내 마음만 이제 달라져 버리면 지금 이 순간만이라도, 이 순간부터 우리는 충분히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고, 그 행복을 통해서 오히려 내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 더 사랑할 수 있고, 내가 하는 일에 집중력을 보일 수 있고, 더한 전문가가 될 수 있는 어마어마한 가능성의 문이 활짝 열린다라는 것이죠. 행복해진다라는 것은 무엇을 놓는 게 아니라 진짜 가치 있는 것을 가져가게 되는, 그래서 아주 좋은 거기 때문에 우리는 긍정의 성공 최면을 통해서 행복을 달성하는 것은 누구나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과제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는 그렇습니다. 우리가 어차피 살아가면 한 번 살아가잖아요. 이 한 번의 삶 자유롭게, 한 번의 삶을 우리는 정말 자유롭게 살아가야 되고 서로를 아끼며 사랑하자. 나를 아끼는 만큼 내 어머니도 사랑하고 아버지도 사랑하고 내 아내도 사랑하고 내 남편도 사랑하고 내 자식도 사랑하고 내 친구도 사랑하고, 그런 사람들 아끼고 사랑하면서 서로 힘들 때는 어깨에 기대기도 하면서 도움도 받고 도움도 주고 있고, 그러면서 우리가 좀 아름답게 살아가는 삶이 괜찮지 않을까. 이게 물론 이상적으로만 생각한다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사실 그리 어렵진 않다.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십사 시간, 일 년 열두 달 항상 행복할 수는 없다라는 것이죠. 저도 이렇게 하다 보면 어느 때로는 약간 우울해질 때가 있고 의기소침할 때 있고 소심할 때 있어요. 그런데 그게 내 어떤 지금의 삶을 좌지우지하지 않는다. 그래서 흔들, 덜 흔들리는 거예요. 그래서 진정한 행복은 평온함이에요. 슬픈 일이 있다고 해서 슬픔에 확 빠져가지고 나 죽어야 돼, 이거 이상하잖아요. 또 좋은 일이 막 생겼다고 해서 그 좋음에 미쳐가지고 마치 그것이 진짜 행복이냐, 이거에 빠진 것도. 그래서 자기를 괴롭히는 고행주의도 행복이 안 돼요. 그래서 자신을 막 즐겁게 쾌락에 휩싸이는 쾌락주의도 행복이 아니라는 것이죠. 흔들리지 않는, 여기에도 집착하지 않고 여기에도 집착하지 않고 나는 중심 상태에서 내 길을 가는 게 이게 진정한 행복이고 내 삶이고 우리의 영혼의 목적이 있다라면 바로 이런 길을 가려고 하지 않을까. 여러분의 잠재의식은 그걸 바라는 것이죠. 그래서 결국 나라는 사람은 내 자신을 사랑합니다. 내 자신을 사랑함을 통해서 몸과 마음의 건강이 이루어집니다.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건강하게 살다 보니까 행복이라는 것을 우리는 이 순간에 느끼고 살아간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
이런 내용들을 보게 되면 우리의 삶의 가치는 뭐 외부에서 오는 게 아니라 내가 충분히 만들어 갈 수 있다. 그래서 우리가 정말 힘들다 힘들다 하지만 따지고 보면 정말 힘들지 않은 일이라는 것이죠. 그래서 인생을 좀 더 가볍게 툭툭툭, 어제 슬펐는데 툭 끊고 오늘 다시, 오늘 슬펐는데 툭 끊고 내일 다시, 항상 우리는 툭툭툭 앞으로 나아가듯이 성장하고 진보하고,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은 성장을 계속하는 거죠. 과거를 돌아보는 거 아니죠. 우리는 대부분 불행하다는 것은 과거를 보니까, 그 과거를 보고 이렇게 가니까 넘어지겠죠. 계속 불행해요. 이 과거는 끝났는데 더 이상, 그래서 여러분은 과거를 볼 필요는 전혀 없다. 과거의 교훈은 필요합니다. 그럼으로써 지금 이 순간에 내가 살아있다라는, 이 순간에 내가 누구보다도 행복할 수 있다라는 자기 스스로의 강한 신념, 즉 자기 최면을 나에게 걸어본다라면 여러분의 삶이 어제보다 오늘이 달라질 것이고 오늘보다 내일은 훨씬 더 유익하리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앞으로 더더욱 더 즐겁게 더 행복하게 그런 아름다운 삶 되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